식구들끼리 밥 한 번 먹기 이렇게 힘들어서 되겠어? 어? 바빠가지고 말이야. 막내도 학점 잘 나왔어?
열심히 한 것 같은데 아, 생각같이 안 나와요.
응, 열심히 안 한 것 같은데.
아, 열심히 했어요.
먹어라.
안녕하세요. 최주석 의원님 맞으시죠?
네.
저 사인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?
네, 주세요.
감사합니다. 여기요.
너 이 새끼, 너지 그 사진 찍은 거. 내가 아주 끝장을 내.
이 사진들 잘 갖고 있다가 대통령 되모 최주석이부터 터트려라.
김준 대통령 되면은 당신부터 끝이야. 어떡할래요?
이게 말이야.